안녕하세요. 황혜경보청기 청각언어센터 청능사 조윤영입니다. 오늘은 회사별 보청기 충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벨톤, 포낙, 스타키 이 세 가지 회사 충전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벨톤보청기 어메이즈 제품인데요. 이 보청기 충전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예요. 소리가 들리시죠? 벨톤보청기 어메이즈는 이렇게 박스 안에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에 충전기용 케이블 전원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받으셨을 때는 여기를 먼저 이렇게 어댑터로 끼워 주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로 되어 있어서 컴퓨터에 꽂으셔도 되시고 여기 이렇게 딱 꽂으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콘센트에 꽂은 상태고 이 작은 유에스비 단자를 뒤쪽에다가 꽂아주시면 네, 이렇게 깜빡깜빡거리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충전기 자체가 충전이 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전원을 꽂지 않아도 이렇게 이 상태에서도 충전을 하실 수 있다는 의미고요. 어, 이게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 전원 없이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뚜껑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지금 보청기가 작동되고 있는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충전기에다가 여기 꽂아주시기만 하면은 바로 전원이 꺼집니다. 음, 소리가 나지 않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깜빡깜빡 충전이 되고 있다는 표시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방금 깜빡였던 건 지금은 꺼졌는데, 어, 여기가 이렇게 두 칸이 깜빡인다는 건 현재 보청기 충전 상태가, 어, 조금 덜 되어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빼게 되면 지금 작동을 하지 않았는데 다시 작동이 되고요. 다시 꽂아주시면 보청기가 꺼지면서 보청기 현재 배터리 잔량이 보이게 되고, 네, 자동으로 충전이 되게 됩니다. 어, 벨톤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체형 리튬 이온이라서 일반 보청기랑 다르게 여기에 이제 충전 배터리를 넣는 뭐 뚜껑이라던가 그런 게 전혀 없으세요. 그래서 내장된 배터리로 사용이 되고요. 어, 교-, 배터리 교체 없이 계속 그냥 여기 꽂아서 충전만 하시면 되십니다.
어, 보통 세 시간 충전을 하시면은 완충이 된다고 하는데 총 배터리 사용 시간은 한 스물네 시간에서 서른 시간 정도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약 한 삼십 분 정도 굉장히 급한 상태인데 뭐 보청기가 꺼져 있다, 그래서 잠깐만 충전을 해야 된다 했을 때는 삼십 분 정도만 충전을 하시면 여덟 시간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한 시간을 충전하시면 열여섯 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보청기 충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청기를 안 쓰는 시간, 주무실 때 많이 하시게 되겠죠. 그랬을 때 보통 이제 잘 때 보청기를 꼭 습기 제거를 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충전을 하게 되면 습기 제거를 어떻게 할까요? 네, 그래서 벨톤 보청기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렇게 드라이 캡슐하고 습기 제거 통이 있어서 이 안에다가 이 습기 제거 캡슐을 넣게 되어 있으세요. 보시면 박스 안에 네, 이렇게 캡슐이 하나씩 있는데 요거를 뜯어주시면 노란색 알갱이가 들어있는 드라이 캡슐이 있습니다. 이걸 원래 이 안에다가 넣고 보청기하고 같이 넣어서 습기 제거를 이제 주무실 때 하게 되는데, 이게 충전을 하게 되면 중간에 일어나서 또 습기 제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벨톤 보청기는 이 안에 요거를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충전을 하면서 습기 제거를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벨톤 보청기 충전 방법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이번에는 포낙 보청기 충전하는 법을 알아볼게요. 포낙 보청기는 이제 두 가지 충전기 타입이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충전기 스타일이고요. 또 마찬가지로 충전 케이블하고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포낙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벨톤하고는 다르게 이 선이 없으면은 충전기 혼자로는 이제 단독 충전이 어렵고요. 어, 별도로 새로 구입할 수 있는 이제 파워팩이 있습니다. 그 파워팩을 구입하시게 되면 최대 일곱 번 정도까지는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시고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선을 꽂았고요. 여기 초록 색깔 불이 들어온 게 보이시죠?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와 있으면 작동이 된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을 할 때는 여기 앞에 버튼 눌러주시고 열어주시고 여기 안에다가 충전을 하시는 거예요. 어, 일단 파란 색깔은 왼쪽 보청기, 빨간색은 오른쪽 보청기를 꽂아주시는 거고, 제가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청기가 이렇게 소리 들리는, 들리시나요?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걸 꽂아주시면 자동으로 보청기가 꺼지면서 충전이 시작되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꽂아주시면 자동으로 꺼지면서 충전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불이 깜빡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깜빡깜빡 할 때는 충전이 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어, 이게 충전이 다 되게 되면은 초록색 불로 바뀌면서 깜빡거리지 않고 일정하게 초록색이 계속 쭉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 퍼센트 완충되었다는 뜻이고요. 보통 포낙 보청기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 정도 충전을 하면은 완전히 충전이 된다고 하고요. 어, 만약에 급하게 잠깐 충전을 하고 나가셔야 된다, 그럴 때는 한 삼십 분만 충전하셔도 여섯 시간 정도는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깜빡이는 색깔에 따라서도 배터리 잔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 대략 예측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노란 색깔로 깜빡이게 되면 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미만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 미만 밖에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빨리 충전을 좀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꽂았을 때 초록 색깔로 깜빡인다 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 배터리 잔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여유 있게 더 쓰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충전은 그렇게 되시고요. 음, 다음으로 이제 습기 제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충전형 보청기가 아니면 이렇게 방습제, 습기를 제거하는 캡슐이 있는데 이걸 습기 제거 통, 그 동그란 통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습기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충전을 하면서 습기 제거를 같이 하실 수가 없으니까 여기 안에 이렇게 방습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세요. 여기 안쪽을 이렇게 하시면 열 수가 있고요. 이 방습제를 하나를 넣어주시고 뚜껑을 딱 닫아주시고 이 상태로 충전을 하시게 되면은 충전을 하면서 습기 제거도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포낙 충전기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포낙은 이 충전기 말고도 추가적으로 한 가지 종류가 더 있으세요. 바로 미니 충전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훨씬 작은 사이즈의 굉장히 컴팩트한 작은 사이즈의 충전기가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원 케이블하고 어댑터가 같이 들어가 있게 되고요. 어, 충전 케이블은 같은 유에스비 타입이기는 하지만 이 뒤쪽에 꼽는 부분이 모양이 조금 다르세요. 이거는 이제 C타입 케이블이기 때문에 네, 이것처럼 C타입으로 꽂아주셔야 됩니다. 한번 꽂아서 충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꽂았죠? 마찬가지로 녹색불이 이렇게 들어오면 충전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앞부분을 눌러서 열어주시고 마찬가지로 파란색 부분에는 왼쪽 보청기를 꽂아주시고요. 빨간색 부분에는 오른쪽 보청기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깜빡깜빡하면 충전이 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방습제가 들어갈 공간은 없어요. 그래서 습기 제거를 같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행 갔을 때 며칠 정도는 뭐 꼭 습기 제거를 반드시 매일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요걸 작은 걸 갖고 다니시면서 여행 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낙 보청기 충전 방법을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스타키 충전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검정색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 방습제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아, 벨톤하고 포낙 보청기랑 마찬가지로 이 충전기 안에 방습제를 넣고 같이 습기 제거를 할 수 있어요. 충전하고 습기 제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충전기고요. 지금부터 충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블 마찬가지로 유에스비 케이블 필요하시고요. 여기 유에스비 케이블을 뒤에다가 꽂아주시면 바로 녹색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벨톤하고 마찬가지로 충전기 자체로 무선 충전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딱 선을 뽑아놔도 충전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깜빡거리는데 네 번, 총 네 번 무선으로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 게 계속 깜빡거리는 건 이 충전기를 아직 다 충전을 하지 않은 상태라 깜빡거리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보청기를 충전해 볼게요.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케이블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를 열어서 한번 꽂아 볼게요. 여기 따로 이제 빨간색, 파란색 표시는 없지만 이쪽에 왼쪽 보청기를 꽂아주시면 되시고요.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까이 가져가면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딱 보청기가 케이스에 붙습니다. 네, 그래서 쉽게 이제 꽂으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녹색볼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양쪽 다 깜빡거리죠. 이렇게 되면 보청기 충전 중이라는 의미고요. 이 녹색불이 계속해서 깜빡이지 않고 켜져 있으면 완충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스타키도 마찬가지로 세 시간 정도 충전했을 때 완충이 되고, 어, 총 삼십 시간 보청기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무실 때 이 방습제 이걸 같이 이 안에 넣어서 습기 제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에 방습제를 꽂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 닫아주시면 충전과 동시에 습기 제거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청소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실 때도 여기서 솔을 꺼내셔서 보청기 청소가 바로바로 가능하세요. 네. 지금까지 스타키 보청기 충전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벨톤, 포낙, 스타키 보청기 충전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